씬 오 다시 육 테이크 쓰리 맞나?
오 다시 육이 맞아? 우리 이거 삼 씬 아니야?
아씨 맞네. 암, 그
삼
삼신이래요, 삼신.
<laughs>
편집할 때 확인하세요.
삼 다시 take one.
예.
네.
액션.
당신은 저에게 지나가는 인연이 아닙니다. 그러니 이제 제 이야기를 좀 들어주시겠습니까?
아, 그냥 이, 이어갈게요, 계속.
이어갈까요? 형제들이 그 일에 익숙해질 때쯤 저는 홀로 도망을 쳤습니다.
대상 대상. 빨간데.
어, 여기선 티 안 나.
눈이 멀쩡하니?
굉장히 초록초록해.
야, 어.
초콜릿 냄새인데? 아, 이거 뭐야?
언니 운전 안 하고 왔지?
야, 뭐야? 어. 설마. 너 일로 와.
나 분명 얘기했어. 집 가서 먹으라고.
어.
언니 나랑 반응 똑같아.
맛있다. 고마워. 맛있다, 맛있다.
마음에 안 드는 사람 있으면 가가지고 초콜릿 주면서.
뭔가 나쁘지 않아.
그래야 할 것 같은데. 아니면 머리가 너무 복잡해지니까.
그러니까 그게 어떻게 된 거냐면.
리얼리?
아, 모르겠다. 말해야겠다.
어때요?
그 제가 사실 <laughs> 전생을 기억하고 있거든요.
음...
많이 좋아했었어요.
아, 갑자기?
앞뒤를 설명하면 내용이 길어지니까.
네, 그쵸. 그럼 그건 나중에 듣는 걸로 하고. 설마 그 남자가 나?
맞아요. 선배님이 과거에 제 얘기하는.
아, 오케이, 들어가도 될 것 같습니다.
중간 부분 유진이 대사.
액션?
선배 그때 완전 로맨티스트였다니까요. 근데 지금 왜 그런데?
뭐?
아니 저기요.
카메라는 꺼지고 어둠 속에서 카메라를 보며 말한다. 내가 누구게?
이쪽을 보고 여기를 보고.
내가 누구게?
<laughs>
제가 그랬다고요?
네.
아무튼 이제 알겠죠?
뭘요?
우리가 친해져야 한다는 거.
친해져서 뭐하게요? 뭐 도깨비 신부 마냥 칼이라도 뽑으시게?
그래서 말인데 선배 사실.
조용. 저 먼저 갑니다.
아, 선배.
뭐? <laughs>
아, 왜 생각?
음. 그러니까 뭐 정리하자면 그쪽이랑 내가 과거에 연인 사이였고, 근데 그 사실을 나는 기억 못하는데 그쪽은 기억하고 있다. 뭐 그런 거잖아요.
네.
와, 아, 대박.
왜요?
그 얘기를 안 들으면 내가 도저히 맨정신으로 여기 앉아있을 수가 없을 것 같아.
음, 그러니까 어떻게 된 거냐면 확인하시죠.
영상으로
거울이 여기도 있네.
그래, 거울 이거 보면서 좀 해주세요.
아, 나 안 보인다.
저 이럴 거야?
아, 이런 거 아니었어?
자연스럽게.
거울이라 치고?
아, 거울이라 치고?
어, 미키마우스.
나 미니마우스.
오케이. 뭐가 미니고 뭐가 미키니?
이게 미키.
야, 미키. 오케이. 이렇게인가?
가을 씨를 기다리는 심정 어떠신가요?
네? 아, 아주 지금 매우 심장이 콩닥콩닥 놀래킬 생각에 아주 행복합니다.
언제 오실까요, 가을 씨?
그걸 몰라요, 이제. 그게 가장 답답해요.
<laughs> 저 지금, 지금 켰는데 손
A few moments later.
이러다 우리 대화하고 있는데 오는 거 아니에요?
그럴 수도 있어.
<laughs> 몰카 대실패.
원래 약간 이거 살짝 아 포기할 만 때쯤 오잖아.
맞아.
아, 왜 안 와? 이러고 딱 쳐다보면 와 있고.
맞아, 맞아.
인내 시간.
<laughs>
이제 올 때 됐어.
Two thousand years later.
오늘 즐거웠나요?
아, 오늘 아주 행복했습니다.
<laughs>
이 사진.
우리 사진.
아주 위치 선정 누가 했는지 아주 아주 나이스합니다.
이분이요. <laughs>
아무도 하지 않는 곳에.
왜 안 오지? 반대로 간 거 아니야?
<laughs> 에이.
One eternity later.
언니 저 멀리서 보이면 말해주세요. 왔어?
보이나요? 가는 거?
네, 지금 줌하고 있습니다.
아, 들켰어.
다시 처음부터 해보세요.
에?
아.
모르겠네요.
눌 눌렀어?
네, 전 이렇게 해서 정우 역할이 끝났고요.
우와.
하, 오늘 이렇게 많은 인파 속에서 간신히 했던 게 저는 다행이라 생각합니다. 자, 우리 필름컬리스트의 스텝 출연진 모두 화이팅 하시고, 네, 좀만 더 고생해 주세요. 좋은 작품 기대하겠습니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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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퇴근이다!
고생하셨습니다. 퇴근, 퇴근, 퇴근.
퇴근 주민 주마오 주민 주마오 주민 주마오 주마오
와우, 주민, 주민. 자, 여러분, 저는 감사했습니다.
우와.
와 주민 주마오 주민 주마오 주민 주마오 주민 또 주마오.
주마, 주민, 주마, 주민, 아, 주마, 아, 주민, 아, 주마, 오케이.